안녕하세요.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최근 미국 LA에 벌어진 대형 산불은 엄청난 피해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미 서울시 4분의 1 크기인 면적을 태웠고 무려 200조 원의 이상의 손실을 냈다고 했는데요. 산불이 계속되면서 피해 규모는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 F뉴스는 지난 12일 LA 카운티인 산불은 미국 역사상 가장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이 화재가 미국에서 가장 가치 있는 부동산이 있는 로스앤젤레스 주변의 인구 밀집 지역에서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했는데요. LA의 가장 부촌을 유명한 할리우드 배우들이 사는 고급 주택까지도 불태웠는데요. 유명 연예인 멜 깁슨과 패리스 힐튼의 집이 전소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화재가 나기 이틀 전 LA에서 있었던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의 한 장면에 대해서 많은 이들이 비판하고 있습니다.
Welcome to the 82nd Golden Globes. Oh, that was before the Moms are holding strong with three shout outs. God, creator of the universe, zero mentions.
이를 두고 한 미국 네티즌은 할리우드가 하나님을 조롱한 이틀 후에 헐리우드에서 끔찍한 화재가 일어났다며 이것은 우연일 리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God, creator of the universe, zero mentions.
이에 많은 미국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은 조롱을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깨어나세요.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러면 그들은 내가 주님인 줄 알리라. 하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은 물론 한국과 전 세계 기독교인들은 빨리 산불이 진화되길 기도하면서 큰 피해가 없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교회와 한인교회, 기독단체들은 피해자 지원에 적극 나섰는데요. 남가주 교회협의회 회장 샘신 목사는 한인교회와 성도들의 피해를 파악하며 담요와 마스크 등 긴급 구호 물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는 지금 예상치 못한 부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왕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일 미국 샌디에고에서는 예수 행진이 벌어졌습니다.
지난 12일에는 길거리에서 Jesus를 외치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지난 13일 밤에 미국 거리에서는 예수님은 왕 중의 왕이라고 외치는 찬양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또한 한 건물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11일에는 미국의 경찰관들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지난 12일 미국 한 해변가에서도 젊은 친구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번 산불이 난 LA, 미국 캘리포니아 지역은 성경에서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변해버렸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다시금 이 지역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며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산불을 통해서 피해를 입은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한 이들의 회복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